우리말 금강경 나무 금강반야 바라밀경 나무 금강반야 바라밀경 나무 금강반야 바라밀경 시방세계에 가득하신 불보살님이시여 천지신령님이시여 모든 조상님들이시여 세세생생 지은 죄업을 모두 참회드리옵니다. 이제 이 경을 읽고 쓰는 공덕을 선망조상과 나와 인연 있는 일체 대하영가 요주무주영가의 천도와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해 바칩니다. 아울러 우리 가족들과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사람들 모두 건강하옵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순탄하여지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의도대로 완료되었습니다. 개법장지는 움마라 남마라라 움마라 남마라라 움마라 남마라다. 금강반야 바라밀경 법회인유분 제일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이구구 기수국 고도군에서 1250인의 금비구 제자들과 함께 계시었다. 이날도 세존께서는 공양시간이 되자 가사를 입으신 뒤 하루를 들고 사이성으로 가셔서 한 집 한 집 차례대로 밥을 빌어 마치시고 본처로 돌아와 공양을 하시었다.
그리고 가사와 발우를 제자리에 정돈해 놓으시고 발을 씻은 다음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선연기청분 제2. 그때 장로 수보리 존자가 대중과 함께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에 옷을 벗어매고 오른쪽 무릎을 꿇어 합장하며 부처님께 아뢰었다. 희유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언제나 모든 보살들을 잘 보살펴 주시며 모든 보살들에게 잘 당부하고 계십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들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바란 다음 마땅히 어떻게 그 마음을 유지하여야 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수보리여. 내 말과 같이 여래는 모든 보살들을 두루 잘 보살피며 모든 보살들에게 언제나 잘 당부하느니라. 너희는 이제 자세히 들으라. 내 너희를 위해 설해 주리라. 선남자 선여인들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낸 다음에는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마음을 유지하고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느니라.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기쁜 마음으로 듣고자 하옵니다.
대승종종군 제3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보살마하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할 것이니, 이른바 온갖 중생들 곧 아래서 깨어난 것, 태로 생긴 것, 습기로 생긴 것, 화하여 생긴 것의 중생과 형태가 있는 중생, 형태가 없는 중생, 생각이 있는 중생, 생각이 없는 중생, 생각이 있는 곳도 아니요 생각이 없는 곳도 아닌 중생들 모두를 나는 무여열반에 들어 해탈하게 하느니라. 이와 같이 한량없고 수가 없고 끝이 없는 중생을 해탈시키지만 실은 한 중생도 해탈을 얻게 하였다는 생각이 없느니라. 무슨 까닭인가 수보리여, 만약 보살에게 나라는 생각이나 남이라는 생각이나 중생이라는 생각이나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진정한 보살이라 할 수 없기 때문이니라. 묘행무주분제사. 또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그 어디에도 머무는 바 없이 보시를 해야 하며 이른바 모양에 얽매임 없이 보시를 해야 하며 소리나 냄새나 맛이나 감촉이나 생각에 얽매임 없이 보시를 해야 하느니라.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보시하여 어떠한 상에도 집착을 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무슨 까닭인가? 만약 보살이 상에 집착을 하지 않고 보시를 하면 그 복덕이 가히 헤아릴 수 없이 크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여, 네 생각은 어떠하냐? 동쪽 허공의 크기를 가히 헤아릴 수 있겠느냐? 헤아릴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수보리여, 남쪽 서쪽 북쪽 등의 허공과 동남 서남 동북 서북쪽과 이 아래 허공의 크기는 가히 헤아릴 수 있겠느냐? 헤아릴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보살이 상에 집착함이 없이 베푸는 무주상보시의 복덕 또한 이와 같아서 가히 헤아릴 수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지금 내가 가르쳐준 대로 마음을 유지하여야 하느니라. 여리실견분제오. 수보리여, 네 생각은 어떠하냐? 가히 몸의 겉모습을 통하여 여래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몸의 겉모습 곧 신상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나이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고 오신 신상 또한 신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이르셨다.
무릇 있는 바 상은 다 헛되고 망령된 것이니 만약 모든 상이 상 아님을 보면 곧바로 진실한 여래를 보게 되느니라. 정신희유분제유. 수보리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자못 어떤 중생이 이와 같은 말씀이나 글귀를 보고 진실한 믿음을 낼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한 말을 하지 말라. 여래가 열반에 든 뒤 500세의 계를 지키고 복을 닦는 자는 이 가르침에 대해 능히 바른 신심을 내고 이를 진실로 삼으리라. 마땅히 알아라. 이 사람은 한 부처님이나 두 부처님, 셋, 넷, 다섯 부처님께만 선근을 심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한량이 없는 천만 부처님께 갖가지 선근을 심었으므로 이 가르침을 듣고 한 생각에 깨끗한 믿음을 내느니라. 수보리여, 여래는 이러한 모든 중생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음을 능히 다 알고 보시느니라. 무슨 까닭인가? 이 모든 중생에게 다시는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고 법이라는 상도 없으며 또한 법이 아니라는 상도 없기 때문이니라. 무슨 까닭인가?
이 모든 중생이 마음에 어떤 상을 취하게 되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한 것이 되느니라. 또 무슨 까닭인가? 만약 법이라는 상을 취하게 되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한 것이 되며, 만약 법이 아니라는 상을 취하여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한 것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마땅히 법도 취하지 말고 법 아닌 것도 취하지 말지니라. 이러한 까닭에 여래는 항상 비구들이여, 너희는 내가 설한 법을 뗏목처럼 여겨야 한다고 말한 것이다. 이렇게 법도 오히려 놓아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닌 것이랴. 무등무설분 제7 수보리연의 생각은 어떠하냐? 여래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고 하느냐? 여래가 설한 바 법이 있다고 하느냐? 수보리가 아뢰었다. 제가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의 뜻을 알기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이름할 만한 정해진 법이 없으며 여래께서 설하시는 정해진 법 또한 없나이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설하시는 법은 가히 다 취할 수도 없고 가히 다 말할 수도 없으며 법도 아니요 법 아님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까닭인가? 모든 성현들은 다 무위법으로 차별을 삼기 때문입니다. 의법 출생분 제8. 수보리여, 네 생각은 어떠하냐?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 찰 만큼의 일곱 가지 보배로서 보시를 하였다면 그 사람의 얻는 바 복덕이 많겠느냐 적겠느냐? 수보리가 아뢰었다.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래께서는 복덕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있어 이경소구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녀서 남을 위하여 설해준다면 그 복덕은 앞에서 말한 복덕보다 훨씬 더 뛰어나리라. 무슨 까닭인가 수보리여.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처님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법이 모두 이 경전에서 나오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여, 이른바 불법이라는 것은 곧 불법이 아니니라.